근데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 다 명확한 지식 전달만을 하고 있어요. 들을 때는 다 이해가 될 겁니다. 들을 때도 이해가 안 되면은 그거는 수업을 잘못 듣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어렵게 얘기하고 있거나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을 계속해서 짚어주시는 게 너희들 입장에서는 맞고요. 제 입장에서는 보다 쉽게 편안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 기억이 오래 남게 하는 거는 내 소관이 아니야. 순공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 갑자기 여기서 진지해지죠. 공부 없이 들으면서 그냥 수업 들으면서 저 새끼 그래. 집에 들어가면 저 새끼 뭔 소리 했지? 이런다고. 책 딱 보면은 나중에 이제 똑같은 거 전에 얘기했죠. 그럼 선생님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막 이래 버린다고. 그러니까 까먹기 전에 다시금 다시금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라고요. 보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판별식은요, 뭔가를 판별하는 걸 거야. 그죠? 그럼 뭐를 판별하는 거냐? 이거죠. 2차 방정식은요, 우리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거는요, 근이 두 개 있거나 한 개 있거나 아니면 없거나. 그쵸? 이렇게 알고 <laughs> 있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복소수를 배웠어요. 복소수를 배우면서 배운 게 뭐죠? 허수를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 없다라고 얘기했던 것을 복소수로 확장을 하면서 허수라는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허근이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2차 방정식 판별식은 뭐냐면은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지 아니면 중근인 실근을 갖는지 아니면 또는 중근인 허근을 갖는지 아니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지 이런 것들을 판별하는 겁니다. 쌤이 이런 얘기 했었죠. 복소수 단원에서만 허수를 조금 집중적으로 다루고요. 나머지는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실수 범위에서 해결을 한다고. 그러니까 실수 범위에서 얘기하면 얘는 해가 두 개인 거고 얘는 한 개인 거고 얘는 빵 개인 거죠. 그쵸? 물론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근이라는 것도요, 근이 두 개가 중복됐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로 카운팅을 한다는 얘기니까 어차피 얘도 두 개야. 2차 방정식은 근이 무조건 다 두 개입니다. 그 중에서 실근이 몇 개냐를 따지는 거고, 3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야? 세 개야. 그 중에서 실근이 몇 개냐를 따지게 될 거고요. 4차 방정식은 근이 네 개입니다. 그 중에서 실근이 네 개인지 아니면은 실근이 한 개인지 아니면 두 개인지 이런 것들을 따지게 되는 게 수투야. 수학2에 가서 다루는 과목이고요. 학문이고요. 지금은 2차 방정식에서만 얘기하니까 얘가 과연 근이 몇 개가 있는지 구해봐야 하나요? 아니요. 판별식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봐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렇게 있고요. a는 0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또 중요한 말이 있는데 a, b, c는 실수다라는 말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야지만 판별식이 의미가 있어집니다. 요 얘기도 봐봐. 얘기 들어보면 아시게 될 거고요. 근을 직접 구해볼게요. X는 뭐분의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잖아. 이게 근이잖아. 자, 판별식은 뭔가를 판단하는 걸 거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을, 여기에 나와 있는 애를 판별식이라고 해가지고 D로 표시합니다. Determinant라는 영어의 뜻이 뭐죠? Determinant. Determinant. 이 스펠링을 제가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determinant 뭐 이렇게 determinant, 이거 determinant 혹시 영어 단어 혹시 아시나요?
잠깐만요. 그게
아, 영어 이렇게 가나?
판별.
결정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저는 이 판별식을 D라고 약자를 쓰는 것이 뭔가를 결정하는, 실근의 개수를 결정하는, 그래서 determinant다, determinant다 라고 항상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초창기에 얘기를 했는데 여기 책에 딱 보시면은요. 뭐라고 써 있죠? 여기 discriminant, discriminant라고 나와 있죠. 그 discriminant가 바로 판별식을 뜻하는 영어래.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영어 시간 아니니까. 그래서 D는 어찌 되었건 판별식, discriminant의 약자인 D를 써서 나타냅니다. 그러면 봐봐. 얘가 이렇게 볼게요. 뭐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돼 있으면 근이 몇 개예요? 두 개죠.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 이렇게 있으면 근이 몇 개예요? 3분의 마이너스 2 하나죠. 그 다음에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면 근이 몇 개예요? 실근이 몇 개예요? 0개. 없죠. 근데 얘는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해가지고 허근 두 개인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실근만 얘기한다면 이 친구는 두 개고 이 친구는 한 개고 이 친구는 빵 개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제가 바꿔준 게 뭐예요? 루트 안에가 양수냐 0이냐 음수냐를 기준으로 나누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수가 실수면은 실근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왜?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가 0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의미가 없어지니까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판별식은 뭐냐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것이 바로 판별식입니다. 그래서 얘가 0보다 크냐 같으냐 0보다 작냐를 의미하는 거야.
그리고 간혹가다 우리 이런 거 본 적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뭐냐면 b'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를 의미하는 거고요. 얘, 이 b' 나오면은 언제 쓰는 거니? 짝수일 때 쓰는 거잖아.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는 0 요렇게 여기가 짝수일 때는요. 이 새끼를 판별식을 쓰면 이거 제곱하면 뭐죠? 4b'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잖아. 내가 지금 이 판별식에서 중요하게 바라보는 거는 뭐냐면 0보다 크냐 작냐 같으냐야. 이게 100이냐 200이냐 300이냐 3만이냐는 의미가 없어요. 0보다 크면 다 똑같은 새끼야. 마이너스 1000이냐 마이너스 만이냐 의미 없다고요. 0보다 작으면 다 0보다 작은 놈이야. 이 새끼를 4로 나눠봐. 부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숫자 자체가 완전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 짝수일 때는 얘를 쓰시라고요. 만약에 x제곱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뭐 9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 플러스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거 판별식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18제곱 해야 되니까 18제곱 몇이야? 그거 바로 안 나오잖아 또. 300 몇? 아이, 324에서 마이너스 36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되니까 이걸 또 계산해야 되는데 그냥 딱 봐봐. 그러면 81 마이너스 9 하면은 당연히 양수잖아 그냥. 그쵸? 그래서 짝수를 좀 활용을 하시라고요. 얘를 갖다 4로 나눈 게 얘입니다. 이거 4로 나누면은 4, 8에 32 이렇게 되고요. 4로 나누면 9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차피 중요한 건 뭐니까? 부호니까. 그래서 짝수일 때는 요 새끼 4분의 D라고 표기하는 이유는 이 판별식을 4로 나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그럼 이제 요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말의 의미는 뭘까? 이 말. ABC는 실수여야 된다고 보셔요. 이게 실근이 한 개냐 두 개냐 <laughs> 웃기게 생겼니? <laughs> 실근이 한 개냐 두 개냐 빵 개냐를 의미하잖아. 근데 여기서 ABC는 실수래. 근데 이거를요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뭐분의 3분의 마이너스 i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써볼게요. 얘는 지금 실근이에요? 허근이에요?
허근.
허근. 양수인데?
아, 허근이구나.
판별식은 양수인데? 그래도 허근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새끼도 실수고 이 새끼도 실수여야지만 의미가 있는 거야. 여기에 만약에 이게 i, 뭐 2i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이거 자체가 허근이 돼버릴 수가 있다고요. 얘랑은 상관없이. 그래서 이 판별식은 어디에서 의미가 있냐면 계수가 실수인 방정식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계수가 실수인 방정식을 줄여서
실계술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계수가 실수인 방정식. 그럼 계수가 유리수면 뭐겠어? 유리계수 방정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아, 판별식은 실계수 방정식에서 의미가 있구나. 그러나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하나만 추가할게요. 얘는 근이 몇 개예요? 없어요? 실수의 근은 없죠. 그런데 허근까지 카운팅을 한다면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는 거고 이 새끼가 바로 뭐니? 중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중근일 때는 계수가 허수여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바로 중근일 때는 계수가 허수여도 상관이 없고 근의 개수가 한 개일 때는 계수가 실수건 허수건 상관은 없지만 실근의 개수를 카운팅할 때는 실계수 방정식에서만 판별식의 의미가 있다고요. 그리고 여기에 문제들은요, 대부분 이제 실계수 방정식에서, 즉 요런 말들은 중학교 때처럼 친절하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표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판별식을 쓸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제 문제 보시면은 요런 것들이 들어있냐 없냐도 확인을 해보면서 문제를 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보죠. 111쪽의 문제를 한번 볼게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되도록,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2차 방정식을 굉장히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거야. 제일 첫 번째 배웠던 게 뭐였어요? 해를 구하는 거였죠. 그치? 두 번째는 이제 해를 판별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자체는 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왜? M이 있으니까. 그쵸? M에 관한 해가 나올 수 있는 모양도 아니고요. M 때문에 해를 못 구하는데, 그럼 M이 만약에 1이면 해가 두 개인지 세 개, 아니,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인지 한 개인지, M이 2면은 뭐 해가 없는지 이런 거 판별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 방정식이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뭐야, 실수 M. 봐봐. 계수가 1이죠. 실수죠. 3 더하기 m 실수죠. m이 실수니까 실수, 이거 실계수 방정식이잖아. 요런 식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죠. 중근을 가져야 된다. 판별식이 0이어야 되죠. 아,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죠. 저 새끼 봤더니 짝수야, 짝수야, 짝수야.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 할 때도요. 어차피 가운데 거 제곱하니까 이 마이너스 플러스는 의미가 없어요. 제곱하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기만 보세요. 그래서 m 플러스 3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뭐니? m제곱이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다가 4m제곱 써놓고 오 2차식인데요 이러면 안 돼. 그러면 m제곱 플러스 6m 플러스 9 마이너스 m제곱이 이렇게 되니까 슝슝 날라가고 6m이 마이너스 9. 아, 따라서 m은 마이너스 326, 3, 3은 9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죠. 얘는 뭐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당연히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m이 만약에 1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죠. M이 마이너스 100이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겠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풀었더니 여기가 1차식으로 딱 나오니까 우리가 부등식을 풀 수 있었죠. 근데 여기가 만약에 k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4, 뭐 예를 들어서 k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이거 풀 수 있니 없니? 풀 수 있어요? 지금은 못 풀죠. <laughs> 2차 부등식 못 풀잖아.
아, 부등식이구나.
2차 부등식 못 풀잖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못 풀죠. 그래서 여기가 예전에 이제 부등식을 먼저 배우고 나오면은 항상 요 2차식이 나오는 문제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2차식이 나오는 문제는 이제 뒤쪽에 가서 나오겠죠. 2차 부등식을 배우고 난 다음에 2차 부등식도 배우게 될 거야. 다음에 7번은 발전, 아, 쫄지 마. 발전 예제 다 어려운 거 아니야. 쫄지 마. 나랑 공부하고 있잖아. 그치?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 그대로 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중근을 가질 때 뭐니? 판별식이 0. 이거 4라고 쓴 이유에 짝수니까. 그 다음에 K의 값에 관계없이 뭐니? K에 대한 아이!
방정식, 항등식.
제일 중요해. 항등식. 그쵸? K의 값에 관계없이 모든 K에 대해서 임의 K에 대해 K에 관한 항등식. 그러면 판별식 K-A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것만 쓰면 안 돼요. 여기 뒤에 있는 거 다 C야. 여기가 다 C입니다. 그러면은 AC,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아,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 이렇게요. 이 새끼가 뭐라고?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뭐를 구하라고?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라고. K에 관한 항등식 어떻게 하라고요? K에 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 K에 관한 내림차순, 내림차순, 내림차순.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이고, 와, 아싸 아싸 다 날라가네. 마이너스 2ak에다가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k와는 관계없이 이 식이 항상 성립해야 돼. 그래서 a는 0이어야 되고 b는 1이어야 된다고. 얘가 0, 얘가 0. 그쵸? 그래야지만 0이 될 수 있는 거야. K가 어떠한 값을 갖던지 간에. 어렵지 않죠? 발전인데? 어? 시간이 조금 허락되니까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를 할 거냐면요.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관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방정식하고 함수하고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냐. 겁나 중요한 거야. 다음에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적인 여유 조금 있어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 뭐 분위기도 좋고. 자, 이 친구는 해를 구하면 어떻게 되니? 1하고 3이야. 마이너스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야. 맞죠?
예.
그럼 얘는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 이런 거 볼까요? X 플러스 y는 3이고 x 마이너스 y는 1이야. 이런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x는 1이고 x는 2고 y는 1이고 이렇게 해가 나오겠죠.
예.
맞는데요? 그죠? 얘는 뭐냐면 연립방정식은요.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찾는 거야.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해는 몇 개니? 존에 많죠. 그 해를 수직선 위에다가 점으로 다 찍잖아? 그러면은 이 점들이 다 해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라는 그래프를 그려준 겁니다. 얘는요, y는 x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이 두 번째를 만족하는 모든 x의 값들을 실수를 다 찍어주면 이렇게 돼. 근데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이 점이 뭐냐면 2,1이란 얘기야. 그림 잘 그렸죠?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도 연립방정식의 의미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야. 뭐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라는 그래프하고 y는 0이라는 그래프, 이 두 그래프하고의 교점으로 볼 겁니다. 이 그래프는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니까 그래프를 2차 함수 그래프야. 마이너스 1이고 3이고 아래로 볼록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3이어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죠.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그래프니? 손으로 그려봐. Y는 0. 그렇죠. 보통 그리라면 이렇게 그리는데 태연이는 이렇게 그리네. <laughs> 그렇죠? 똑같은 얘기지만. Y는 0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이 노랭이하고 이 빨갱이하고 교점이 뭐예요? 마이너스 1하고 3이죠. 그래서 해가 마이너스 1하고 3인 거야. 그러면 얘를요, x제곱 마이너스 2x는 3 이렇게 봐도 똑같은 식이죠. 그럼 이번에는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2x랑 y는 3이랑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을 볼게요. 뭐가 나와야 돼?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은 x의 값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요, 그림을 그리면은요, x야 x-2이기 때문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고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긴 거야. 얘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니? 이렇게 생겼니? 아, 여기가 2니까 여기가 3 해가지고 이렇게 그어봤어. 교점이 여기하고 여기가 생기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요, x제곱은 2x 플러스 3 이렇게 해볼게요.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y절편이 3이고 기울기가 2니까 뭐 대충 뭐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교점이 여기하고 여기가 생기는데 여기가 몇이겠어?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 되는 거죠. 교점은 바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점이거든요. 이 점의 좌표는 뭐예요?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1,1이죠. 여기다 넣어도 마이너스 1,1이 나오죠. 그러니까 만족한, 어차피 이 문제나 이 문제나 이 문제가 다 똑같은 문제잖아. 그거를 그래프를 통해서 보여드린 거라고요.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봐봐. 얘를 y는 x제곱이고 y는 2x 플러스 3하고 이 두 그래프의 교점으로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이 y랑 이 y랑 이 x랑 이 x는 똑같은 x야. 그래서 이 y랑 이 y랑 똑같은데 이 y랑 이 x제곱이랑 똑같죠. 그래서 이 y랑 이 y랑 똑같은데 이 y가 x제곱이랑 똑같으니까 이 y랑 이 x제곱이랑 똑같죠. 다시요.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똑같죠. 그래서 얘 대신에 여기다 x제곱을 딱 넣어준 거야. 이렇게. 그게 바로 이 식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족하는, 이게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점들이 다 교점이 나오는 거고, 이게 바로 뭐야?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라고. 그래프하고의 교점이.
지금 제가 다른 문제 풀었나요? 이 문제, 이 문제, 이 문제, 지금 뭐야 지금. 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라는 놈하고 x제곱 마이너스 2x는 3이라는 놈하고 x제곱은 2x 플러스 3이라는 놈하고 이거 세 개 지금 다 똑같은 문제를 푼 거잖아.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래프를 통해서 제가 표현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그래프하고의 교점이 바로 해가 되는 건데 이거 얘기하다 갑자기 얘가 왜 나왔냐면 요거 잘 봐봐. 요거 해가 몇 개니 지금?
두 개요.
두 개죠. 2차 y는 ax, 자 볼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고 a는 0이 아니고 abc는 실수고 이렇게 나와 있는 2차 방정식이 있어. 근데 얘가 a가 양수라고 한번 통일을 한번 해볼게요. a가 양수라고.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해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그래프하고 y는 0이라는 그래프, 이 두 그래프하고의 교점이 바로 뭐야? 해가 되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랑 이거랑 해가 됐듯이. 그쵸? 근데 얘는 a가 양수였으니까 당연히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야? 아래로 볼록으로 생긴 거야. 이게 아니고 아래로 볼록으로 생긴 거죠. 그러면 x축하고 기준으로 딱 봤을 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는요, 세 가지 형태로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세 가지 형태를 그릴 수 있어. 아이 선생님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그릴래요. 그럼 얘는 얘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거는 얘랑 똑같은 거야. 결국 기준은 뭐냐면 두 점에서 만나는지 한 점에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기준으로만 얘기한 거라고. 두 점에서 만났을 때 해가 어떻게 나왔어? 두 점에서 만나니까 해가 이거랑 이거랑 만났죠. 두 점에서 만난 거는 해가 몇 개니? 두 개죠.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면 해가 몇 개야? 그 한 개를 뭐라 그래? 중근. 그 다음에 안 만나는 거는 해가 없는 거죠. 해가 없는 거를 실근이 없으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죠. 자, 여기 중요한 얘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나와? 0보다? Good. 작게 나오는 거야. 아니 선생님 위에 있으니까 크잖아요가 아니라고. 위에 있으니까 크잖아요가 아니라 교점이 없으니까 작은 거고 이런 거고 이런 거고. 그러면 만약에 A가 이번에는 음수래. 그러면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겠죠. 그럼 얘는 판별식이 뭐니? 0보다?
작아요. 커요.
왜 커?
두 점에서 만나서
두 점에서 만났잖아. 얘는 판별식이 0인 거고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작아요.
아래에 있으니까. 안 만나니까. 안 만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볼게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뭐 mx 플러스 n이랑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2차, a가 뭐 양수, 얘는 직선, 얘는 포물선. 만약에 얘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있어. 또는 얘가 이렇게 있고 얘가 이렇게 있어. 또는 얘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있어. 판별식은 뭐야? 0보다 작아. 안 만나. 안 만나. 만날 수가 없어. 얘는 판별식이 0이고 얘는 판별식이 0보다 큰 거라고요. 왜? 두 점에서 만나니까. 근데 우리는 판별식 쓸 때 어떻게 판별식 쓰죠? 여기 다 0으로 만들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새끼를 다 넘길 거야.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의 x에다 플러스 c 마이너스 n은 0 이런 식으로 다 넘겨줄 거죠. 이걸 넘겨주는 순간 이 그림에서 보면 얘하고 얘하고 얘가 나왔던 것이 다 넘기는 순간 이 그림은 바로 요런 그림으로 바뀌는 거지. 바로 바뀌는 거지. 왜냐하면 여기가 0이 됐으니까 나는 이 x축을 기준으로 볼 거거든. 이 x축을 기준으로. 그래서 의미를 일단은 좀 전체적으로 좀 가지고 가셔야 된다고. 어떨 땐 어떻고 이럴 땐 이렇고가 아니라 결국은 똑같은 얘기라는 거. 봐봐. 겁나 장황하게 얘기했는데 이 한 문제를 위해서 보셔요. X에 관한 2차식이 이렇게 있는데 완전제곱식이 된다 이랬어. 그럼 결국은 무슨 말이야? 완전제곱식이 된다라는 얘기는 이렇게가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치? 그럼 여기가 완전제곱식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 루트를 씌워도 루트 안에 0밖에 없는 거겠지? 아, 완전제곱식이야. 무슨 말이니? 중근을 갖는다라는 얘기죠? 중근이야. 그럼 무슨 말이니?
하나다.
하나다. 그러니까 하나다는 무슨 말이야? D는 0이다. 결국 이 얘기야. 전에 떠들었지만 결국 이 얘기 하려고. 아까 그림으로 따지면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이거나 아니면 이런 그림, 아니면 이런 그림. 아, 결국은 뭐야? 판별식은 0이구나. 그래서 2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에다가 이것만 쓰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리고 아, 내가 진짜 이거 보다 보면 너희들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판별식은요, b제곱이니까 아, 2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c가 이거 괄호 쳐서 이렇게 해주세요. 얘가 0이 되는 k의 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 근데 꼭 이런 애들 있어. 2k 플러스 1의 제곱까지는 딱 쓴다고? 아니, 아니다. 이것도 안 써. 이것도 안 쓰고 여기서 뭐라고 쓰냐면 2k 플러스 1의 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2는 0 이렇게 쓰신 다음에 오, 시대 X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왜,
왜 이렇게 X, 그럼 이거 K 구하란 얘기야? X 구한. 이지랄 떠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고.
아, 개수만 제곱해야 돼.
이거는 지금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여기에 X가 없어요. ABC만 있어. 근데 자꾸만 이 판별식에서 X를 끄잡아내가지고 선생님 이거 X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하겠니? 그죠? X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이제 풀어내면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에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훅 8k가 7인가요? 아, 따라서 k가 8분의 7일 때 뭐다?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판별식 0일 때. 그치? 자, 그러면은요.